책 한 권 내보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시작도 하기 전에 머릿속이 참 복잡하시죠?
전자책이 쓰기 쉽다니까 그거부터 해볼까?
싶다가도
그래도 작가 소리 좀 들으려면 종이책은 내야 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질 겁니다. 제가 구 년 동안 출판사 운영하면서 수많은 저자분들을 만나보니 딱 답이 나옵니다. 사실 전자책과 종이책의 형태 자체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책이라는 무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따라 전략을 다르게 정해야 합니다. 지금 내 사업 단계가 어디쯤 와 있는지, 내가 책을 왜 내려고 하는지 그 목적에 따라서 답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보통은 이런 계산 없이 그냥 남들 하는 대로 따라가다가 시간만 버리고 포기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귀찮게 그런 것까지 고민해야 될까 싶으시죠? 하지만 내 상황에 맞지 않는 선택을 하면 가장 아까운 게 뭘까요? 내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게 된다는 거죠. 반대로 전략만 잘 짜면 전자책 한 권으로 내 아이디어가 시장에서 팔리는지 빠르게 테스트해보고 그 반응을 그대로 몰아서 종이책까지 베스트셀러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분들이 전자책으로 시작해야 바로 돈이 되는지, 또 어떤 분들이 종이책을 내야 확실한 신뢰를 쌓을 수 있는지 그 기준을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 영상만 끝까지 보셔도 머릿속에만 있던 내 아이디어를 어떤 형태로 꺼내야 할지 로드맵이 딱 그려지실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전자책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득부터 소개해 볼게요. 우선 전자책의 진짜 강력한 매력은 속도입니다. 제 강의를 듣거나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 중에서도 에세이든 실용서든 일단 전자책부터 써보면서 책 만드는 과정을 한번 빠르게 습득하는 분들이 많아요.
아, 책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구나. 목차는 이렇게 잡으면 되는구나.
하고 몸으로 직접 배워보는 거죠. 분량도 훨씬 적으니 종이책보다 절대적으로 제작 시간이 적게 듭니다. 실제로 전자책으로 먼저 내봤는데 독자들 반응이 너무 좋아서 나중에 그걸 종이책까지 만든 성공 사례도 꽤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유튜브 출연 섭외를 받거나 협업 제안을 받으시기도 했어요. 책을 통해 고객 문의가 들어오기도 했고요. 말하자면 전자책은 내 콘텐츠가 사람들에게 먹히는지 확인해보는 아주 저렴하고 빠른 테스트 방법인 겁니다. 돈 버는 구조로 봐도 전자책은 참 매력적입니다. 종이책은 한 권 팔리면 저자한테 돌아오는 돈이 보통 정가의 십 퍼센트도 안 되거든요. 일만 원짜리 책 한 권 팔면 저자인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이 천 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전자책은 만드는데 돈이 거의 안 들죠. 굳이 출판사를 통해서 책을 내야 할 필요도 없어서 인세를 배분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 내가 가져가는 몫이 훨씬 큽니다. 서점에 낼 경우엔 오십 퍼센트 정도, 서점에서 팔지 않는다면 책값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넘는 이익이 내 통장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당장 내 지식을 빠르게 돈으로 바꾸고 싶고 큰 비용 부담 없이 가볍게 시작해서 수익화 경험부터 쌓고 싶은 분들이라면 전자책이 정답입니다.
제작 비용이 거의 들지 않기 때문에 전자책으로 고객 디비를 모으거나 내 서비스의 객단가를 높이는 데 활용할 수도 있는데 이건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 지금의 상황과 목표를 설명해 주시면 상세히 답해드릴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세요. 이번엔 종이책의 이점을 짚어볼게요. 종이책은 신뢰의 상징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종이책은 아무나 낼 수 없다라는 인식이 강하게 박혀있죠. 실제로 개인이 직접 원고를 써서 디자인 없이 피디에프로 저장해서 팔기만 해도 되는 전자책이랑은 그 무게감이 아예 다릅니다. 출판사라는 곳에서 전문 편집자와 디자이너들이 검토하고 다듬어서 세상에 내놓은 종이책이 대다수니까 사람들은 그 종이책을 낸 저자의 실력을 의심하진 않죠. 사실 책 팔아서 버는 돈만 생각하면 종이책은 기대 이하의 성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종이책이 서점에 딱 놓이는 순간부터 여러분한테 오는 기회는 차원이 달라져요. 내가 지금껏 생각지도 못했던 기업이나 단체에서 강연을 해달라고 연락이 오기도 하고 매체 인터뷰나 사업 제안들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종이책은 책 팔아서 인세 벌려고 출간하는 게 아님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더 큰 기회를 벌기 위한 열쇠로 써야 해요. 내 실력을 증명하는 확실한 명함이 필요하거나 이미 내 사업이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서 큰 규모의 고객들을 만나야 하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종이책으로 승부를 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제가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이런 분들은 절대로 종이책부터 덤비지 마세요. 평소에 블로그 글 하나 쓰는 것도 힘들어하고 긴 글 써본 경험이 별로 없는데 갑자기 수십 페이지짜리 원고를 쓴다? 이거 정말 고통스럽기만 하고 중간에 포기할 확률이 높습니다. 내 단계에 맞지 않는 도전으로 시간과 리소스를 낭비하는 행위일 뿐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내용입니다. 남들에게 도움을 준 확실한 사례도 없는데 억지로 분량만 채운 책은 오히려 내 이름에 먹칠을 하는 꼴이 돼요. 독자들은 금방 눈치챕니다. 정말 유익한 걸 전해주기 위한 능력과 진심이 먼저 준비되어 있어야 해요. 그런데 반대로 이런 분들도 참 많아요. 이미 실력도 쟁쟁하고 알려줄 노하우도 넘치는데
이 정도 내용으로 제가 감히 책을 써도 될까요?
하면서 망설이는 분들이요. 제가 상담 오시면 이런 분들한테는 아주 따끔하게 말씀드립니다. 제발 좀 빨리 쓰시라고요. 여러분이 가진 그 정보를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들이 세상에 정말 많습니다. 그걸 그냥 묵혀두는 건 그분들에게도 실례예요. 전자책이든 종이책이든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세상에 내놓는 겁니다. 고민만 하느라 시간을 다 보내면 여러분이 가진 그 멋진 아이디어는 결국 행동력 빠른 누군가가 먼저 가져가게 될 거예요. 내 상황에는 어떤 책이 맞을지, 내 콘텐츠를 어떻게 돈으로 바꿀 수 있을지 아직도 막막하시다면 출판 상담을 한번 신청해 보세요. 여러분이 가진 가치를 가장 멋진 모양으로 세상에 꺼낼 수 있게 제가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에디터 뷰였습니다.